안녕하세요, 열린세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고 계시죠? 자세한 설명이 있는 오주기 암기법은 별도 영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일단 요점만 보고 싶은 분이나 오주기를 복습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 강의입니다. 상세 강의는 지금 오른쪽 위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오주기 암기법 요약 강의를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오주기죠. 오주기 암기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루비 두 개를 받으면 스트롱하게 이틀 동안 지르박을 추는 나비 모양의 테크니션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루테로씨인데요. 루테로씨는 피디수첩에 출연해서 출연료로 은행카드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인제 에스엔에스방에서는 안티머니 공격을 받고요. 텔레비전은 아이들에게 재미가 없어졌습니다. 루비 두 개를 받으면 스트롱하게 이틀 동안 지르박을 추는 나비 모양의 테크니션이 있습니다. 루비 두 개는 루비듐, 스트롱은 스트론튬입니다. 스트론튬. 이틀 동안은 이트륨, 지르박은 지르코늄. 나비 모양의 테크니션에서 나비 모양은 나이오븀과 모양은 몰리브데넘입니다. 그리고 테크니션은 테크니튬이고요. 루비 두 개를 받으면 스트롱하게 이틀 동안 지루박을 추는 나비 모양의 테크니션의 이름은 루테로씨입니다. 루테로씨는 루테늄과 로듐입니다. 루테로씨는 이므로 루테늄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로듐이 알에이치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참고로 나중에 나올 보륨이라는 원소가 있는데 비에이치입니다. 그리고 피디수첩에 출연한 것은 피디, 팔라듐입니다. 알피지 게임에 나오는 팔라딘이란 기사 직업을 떠올리셔도 되고요. 참고로 요즘 팔라듐이 비싸다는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죠. 한때 잘 나갔던 루테로씨지만 인제 에스엔에스방에서는 안티머니 공격을 받고 텔레비전은 아이들에게 재미가 없어졌어요. 인제는 인듐입니다. 인듐. 에스엔에스방은 에스엔에스, 에스엔 주석, S방, 에스비 하고요. 바로 안티머니, 안티모니입니다. 안티모니. 텔레비전은 텔루륨이고요. 아이들은 아이오딘, 재미는 제논입니다.
이제 화면을 멈추고 열린세계의 암기 비법으로 암기해보세요. 멈추고 해보셨나요? 이번엔 적어놓고 해보죠. 루비 두 개를 받으면 스트롱하게 이틀 동안 지르박을 주는 나비 모양의 테크니션이 있습니다. 루비 두 개는 루비듐이고요. 스트롱하게는 스트론튬, 이틀 동안은 이트륨, 지르박은 지르코늄, 나비 모양은 나이오븀과 모, 몰리브데넘, 테크니션은 테크니튬이 되겠습니다. 루테로씨는 루테늄, 그리고 로듐입니다. 그리고 피디 수첩은 팔라듐이고요. 은행카드는 은과 카드뮴입니다. 이제 에스엔에스방에서는 안티머니 공격을 받고 텔레비전은 아이들에게 재미가 없어졌죠. 인제는 인듐, 에스엔에스방, 에스엔 주석, S방, 에스비구 안티모니가 되겠습니다. 텔레비전은 텔루륨, 아이들은 아이오딘, 재미는 제논. 어떠신가요? 오늘 외운 이야기도 자기 전에 외울 수 있게끔 반복한 후에 눈을 감고 잠들기 전까지 머릿속으로 암기해보세요. 루비 두 개를 받은 루테로씨 이야기만 기억하면 어렵지 않게 오 주기 삼십칠 번 루비듐부터 오십사 번 제논까지 외우실 수 있어요. 강조하지만 이 영상은 요약판입니다. 오 주기를 좀 더 제대로 외우시려면 십여 분에 걸쳐 설명한 본 강의를 보면서 그 자리에서 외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육 주기 영상도 꼭 봐주시고요. 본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